가볍고 재미있는 나노 레트로 게임 콘솔 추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ANBERNIC RG 나노 레트로 핸드헬드 게임 콘솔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. 이 제품은 보라색, 파란색, 빨간색 세 가지 생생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알루미늄 합금 CNC 프로세스로 만들어져 세련되고 내구성이 뛰어나요. 크기는 2.79인치 x 1.69인치 x 0.67인치로 휴대성이 좋고 무게는 0.165파운드로 가볍습니다. 이 제품은 PS1 아케이드, GBA, SFC, NES, PCA, GB, GBC, GG, MD, SMS, WSC, NGP, 린스, 포크몬 미니 등 10가지 이상의 형식 게임을 지원하며 MP3, FLAC, OGG, MP4, AVI 등 다양한 형식의 오디오 및 비디오도 재생할 수 있어요. 고품질의 하이파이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음질도 탁월하고 폴리머 리튬 이온 배터리로 2.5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TF 카드 확장도 가능하고 USB 충전 케이블, 어댑터 케이블, keychain 등이 함께 제공돼요. 이렇게 다양한 게임과 멋진 기능을 갖춘 ANBERNIC RG 나노 레트로 핸드헬드 게임 콘솔 한번 체험해보시면 정말 재미있을 거예요.